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독입니다. 자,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오동님 도와주러
여러분 안녕하세요.
저 브롤TV라고 합니다.
자, 지금 하얀 쌤님 이분이 브롤 굉장히 배그를 잘하신다고 해서 다 모셔봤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바로 한번 게임 시작해볼까요?
내 이름이 누구야? 어떻게 출발해?
난 안 보이는데? 네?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응? 아, 일단
왜, 아니.
잠시. 아, 어떤 사람이 들어있다는데.
응? 내 건가?
잠시만. 내가 너한테 그 리더 권한을 줬거든?
응.
내가 원래 리더였는데, 내가 너한테 리더 권한을 줬어.
응. 어, 근데 이거, 있다, 있다, 있다.
봐봐.
이거. 어, 영상이 안 떠.
이거 너 부계정 아니야?
이건 느려.
그래?
난 부계정을 해도 남자로 했어.
얘 아니야?
영상 NG.
잠시만요.
나 옷 갈아입어.
자, 여러분들. 자, 다시 시작되었습니다. 오, 자, 드디어 시작하네요.
네. 박사의 시작이야.
이분이 굉장히 배그 마스터라고 하십니다. 그러니까 뭐 잘하시겠죠?
옛날 부계정 30레벨.
진짜요?
네.
지금 시작한 지 3일 됐는데요? <laughs> 아, 저는 배그 초보거든요.
네. 아, 근데 제가 이번 영상 한번 보셨는데 영상 너무 답답했어요, 솔직히.
보세요. 아.
네, 시작입니다. 왜 되면, 이거 너무
자, 지금 저기요. 저 그거 켰거든요. 파티.
파티요? 파티 하세요.
네. 파티 음성 켰어요.
두시,
안 아파, 안 아파요, 안 아파요. 따라가기?
뚝배기. 아,
뚝배기. 근데 님 이거 아세요?
네.
바다에 수영할 수 있음.
알아요. 플라잉 뚝배기.
저기요.
가만히 있어보세요.
저 한 번만 따라와 주세요.
플라잉 뚝배기.
<laughs> 저 한 번만 따라와 주실래요?
플라잉 뚝배기.
저랑 같이 수영하러 가요.
따라가기. 저 오동님 따라갈게요.
네.
오동님이 1번이네.
으아. 제가 1번입니다. 한섬진님이 3번이시고요. 저 팀원이 2명 더 있는데요?
어? 4명이네?
네. 배그 마스터.
많으면 좋죠 뭐.
배그 마스터? 자, 일단
되도록이면 죽지 마세요.
엠.
어디서 내립니까?
네? 제가 어떻게 알아요? 님 뛰어내렸어요?
저 안 뛰어내렸는데요?
저도 안 뛰어내렸는데요.
네, 저 따라가긴 했어요. 여기서 뛰어내릴까요?
네, 시작.
저는 당신 따라가게 했어요. 그래서 같이 가요.
그렇군요. 님 저랑 <laughs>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.
저 따라가게 했으니까 똑같이 가죠 뭐.
<laughs> 아, 됐다. 그러니? 이상하게 움직이는데. 님 파티 꺼야죠.
어디 가세요? 아, 저.
저쪽으로 가요.
그래요? 그럼 일단 계속 저는
이쪽 갑시다. 이쪽으로 가봅시다. 자, 지금 파밍하러 가요.
그러면 지금 파티 좀 꺼주실래요?
저 건데요?
지금 어디서 소리가 들리는데요?
다른 사람이 지금 켰거든요? 오케이, 저 지금 빠루랑 그 주웠거든요.
오케이, 내가 정하고
저기요, 저 석궁 주웠어요.
네, 수고하세요.
저 지금 석궁 쓸까요? 아, 일단 잠시만요. 님.
네.
아, 공천도 주웠고요. 자, 님 어딨어요? 자, 잠시만요.
저요, 지금,
한 분 나가셨거든요?
나가셨네요.
어디 갔어요?
오케이, 구상. 레다, 구상.
님 어디 가, 아, 잠시만요.
저 털고 있네요.
수류탄 주웠고요, 지금. 수류탄 주웠습니다.
오케이, 레다 수류탄. 수류탄도 가져가겠습니다.
저기 지금, 어?
어?
저기 저 맞았는데요?
잠깐만. 죽었어요?
네.
이런.
<laughs> 아니, 갑자기 제가 나갔는데,
어디 있어요?
누가 저 쐈어요.
아니, 이런 약한 사람한테 죽으면 어떡합니까?
저 졌어요.
다시 한 판 하실래요?
님도 졌어요?
아니요, 저 살아있는데요.
저 죽었는데요?
다시 한 판 할까요?
네.
네. 이거 어떡하지?
저 나가졌거든요?
나가지.
저 나가졌거든요?
나가서, 러브를 이동.
아, 죄송합니다. 자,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?
왜 지금 준비가 안 되냐?
되는데요, 저?
됐다.
자, 잠시만요. 자, 여러분 지금 시작했고요. 자, 이제 시작했습니다.
이거 보니까 또 그게 하고 싶어지네.
뭐야? 뭐야? 아까 그 배그 마스터님인데요?
지금 밑에 저기 동그란 거 있잖아요.
네.
거기 딱 뛰어내려가지고 거기 위에 착지할 수 있거든요.
동그란 거 어디 있어요? 아, 여기요?
맞잖아요. 저기 저거 하고 싶은데 참을 거예요. 어디 갈까요? 살짝 자금?
아, 저기 안에 들어가면 못 하는 거 아니에요? 따라가겠어요?
네. 제가 지금 뛰어내려요?
네.
하나, 둘, 어디요? 그리고 보면 아니요, 잠깐만요.
뛰어 내리세요.
아직 자리 잡고 있어요. 잠시만. 뛰어내렸어요?
아니요? 이제 때려냈는데.
뛰어내. 거기 방을 거기 보시고 따라오세요, 뒤로. 저 3.
님 몇 번이죠? 2번이네.
네, 저 2번이에요.
잠시만요. 저 2번 따라가겠습니다. 지금 2번 가는 거 보여요. 와, 저기 있네.
고수들 모이는 장소로 왔거든요, 저.
잠시만요. 저 어디? 어?
저 고수.
멀어지는 것 같은데요?
저기요, 님.
왜? 아!
저한테.
<laughs> 저 가고 있어요.
저기요, 저한테 오세요, 빨리. 빨리 오세요. 지금 제 뒤에 사람이.
가고 있다고요.
여기 지금 해꿀이에요, 지금.
이건 보여요. 저 지금 뒤에 보여요?
와. 여기 피파티 하겠다.
저 전력 질주 가고 있습니다.
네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저 가고 있어요.
피파티 각이다, 이거.
비파티요?
여기 사람들 겁나 많이 내리거든요.
네.
여기 되도록 안 오시는 게 좋아요.
<coughs> 저기요. 오고 있는데요.
네. 딴 데서 파밍하고 오세요.
님한테 오고 있는데요.
제가 나중에 아이템 남은 거 있으면 나눠 드릴 테니까 나중에 오세요. 지금 좀 안 돼요. 좀 안 돼요.
지금 오고 있는데요?
네? 아, 지금 총이 없다.
다 왔는데요?
다 왔다요?
네. 섬광탄?
아, 잠깐만. 나 지금 총이 없어. 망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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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어. 총.
망했어요? 그럼 꽃.
총 안 나와서 저 지금 총이 안 나.
저도 지금 총 없거든요? 아, 뚝배기 하나 먹었는데요? 연막탄 하나 또 좋고.
총이 없어.
아, 잠만요.
야.
저도 지금 총 하나 없어요.
권총이라도 좋으니까 아무거나 주세요, 제발.
오! 저 총 2개 주었는데요?
맞아.
권총 2개요.
권총 두 개요?
네. 버리고.
진짜 권총이 나와버리네.
저 진짜 권총 2개 권총 1개밖에 못 주었어요.
나갈게요. 아, 잠시만.
전 총이
저 근데 뚝배기 뭔지 알아요?
3?
아니요.
몇이요?
오토바이요. 오토바이 뚝배기 지웠어요.
그거 1등이네요.
네. <laughs> 저기요, 님 여기 있네.
총이다. What?
님 어딨어요?
댓글 주었다.
님 어딨어요?
여기 파밍하고 있어요.
어디?
우와, 대박, 대박, 대박. 오케이.
님 저한테 오면 안 돼요?
제가요. 와달라고요?
네.
지금 제 주변에 사람 있어요.
그래요?
하고
뭐야, 누가 자꾸 총 쏘냐?
1kill.
잠시만요. 지금 저 세럴수류탄 연막탄 한 개랑 지금.
저 2명 기절.
오케이. 아니, 어디 있어요? 저님 따라갈 건데. 아, 저기 위에 있네.
오케이, 2명 킬. 여기 저한테 오세요.
아, 여기 있어요? 아, 니가 오세요.
누구야? 얘 누구야?
나라고요. <laughs> 나.
자, 2명 죽였거든요. 드세요.
네. 저 총 권총밖에 없다고요.
아, 잠깐만. 총을 다 가져가세요. 저기요, 님.
<laughs>
제가 여기 한 명 더 죽였는데 어디 있지?
님 어디 있어요?
이거 떨어뜨렸나?
잠시만요. 님 어디 있냐고요?
아까 저거.
여기 있네.
저 여기요. 여기, 여기, 여기.
이거 뭐죠? 이거 먹어요?
저예요.
먹어요?
아, 총알 없어.
다 죽었어요.
저기요.
<laughs> 네?
총 좀 나눠주세요.
저 총알 하나 총알이 없는데요?
총알 없어요?
네.
제 파밍 다 하세요.
아니, 저 그거밖에 없어요.
뭐요?
권총.
가죽이요?
예. 하나는 총알, 13발 정도 남아있나? 싸진지.
샷건 들어갈게.
나오네. 그래도 일단 권총 쓸게요. 잠시만요. 근데 저님 파밍해야 되거든요.
네. 그래서 지금 파밍 잘 되고 있는데 총알이 없어요.
아, 뭐 오래 걸리니까 여러분 이만 끊도록 하겠습니다. 아!